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이번 주제는 어린 강아지 기르시는 분들이 애를 먹는 게 많아요. 손발 따라다니는 좀비 행동도 애를 많이 먹이지만, 아이고 이거 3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울타리 가다 놔도 짖고, 풀어놔서 방문 닫고 들어가도 짖고, 주방에서 요리해도 달라고 짖고, 혼자서 막 뛰어다니고, 아 우리 강아지 이러다가 나중에 키우기 힘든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5개월은 견종에 따라 다릅니다만 빠른 견종들은 소형견의 경우에 4개월, 조금 늦어도 6개월 이럴 때 사춘기 반응이 갑자기 일어나요. 근데 평균적으로 우리가 5개월 시작하는 선 이렇게 사춘기 반응이 온다고 보면 이 이전에 가르쳐야 될 게 있다는 거죠. 사춘기는 뭐예요? 이미 성체는 아니지만 성체에 흡사한 상태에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가르치는 거는 힘이 들어요. 원래 어릴 때 사춘기 반응이 오기 전에 가르치는 거에 비해서는 월등히 힘이 들고 8, 9개월 넘어서 이제 성체 흉내를 낼 때는 더 힘들죠. 그래서 5개월이 되기 이전에 미만의 강아지를 가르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가족들이 강아지를 어떻게 대하냐를 반복적으로 인식시켜 놓는 거예요. 강아지로 하여금 가족을 대하는 방식, 가족이라는 존재를 인식하는 그 방식을 가르쳐 놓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집 안에서의 강아지를 흥분시키는 자극을 하면 안 돼요. 집 안에서 흥분시키는, 이미 5개월이 안 됐더라도 나만 보면 막 뛰어다니고 도록 쫓아오고 나만 보면 장난감 물고 흔들고 가만히 있다가도 사람만 들어오면 쉬지 못하고 이러면 이미 집 안에서 정서적으로 안정이 안 돼 있다는 소리. 그래서 가장 처음에 5개월 이전에 가르쳐야 될 건 뭔가 하면 가족들이 강아지에게 매사에 장난스럽게 대하는 걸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장난스럽게? 괜히 강아지 가만히 있다 보고 막 귀여워라 이렇게 자꾸 자극을 주거나 요거 봐라 요거 갖고 와라고 땡겨봐라 이런 자극들, 이런 자극을 많이 멈춰야 되고요. 또 우리가 말을 걸 때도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말을 일상적으로 걸 때 강아지가 내가 이름만 슬쩍 불렀는데도 갑자기 막 꼬리가 파파파파 흔들린다면 이미 큰 자극이 소리에 실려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렇게 흥분하는 자극을 5개월 미만, 우리 집에 데리고 오면 보통 3개월은 되잖아요. 3개월에서 3, 4, 2개월 빼 안 돼요. 두 달 동안만 강아지를 흥분시키는 자극을 주지 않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될 겁니다. 이게 평생 강아지가 가족들을 상대하는 이 틀을 만들어주는 것 중에 우리를 가장 가족들이 허점으로 허약하게 보이는 것들이 바로 강아지를 흥분시키는 자극을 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 강아지가 외출한 가족이 집에 들어올 때 강아지가 흥분된 상태로 나오는 걸 막아야 됩니다. 흥분된 상태. 이게 결국은 문 앞에서의 주도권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족이 외출을 할 때도 문 앞에까지 앞서서 나오는 행위. 우리 뒤에 따라오는 게 괜찮아요. 어린 애들은. 앞서서 오는 행위, 또는 손님이 들어올 때 얘가 가족보다 앞서서 마중을 하는 듯한 행위, 그리고 바깥 소리에 얘가 귀를 쫑긋하면서 문 앞에 우리보다 앞서 있는 행위, 그리고 가족이 집에 들어올 때 문 앞에 쫓아와서 흥분된 모습을 보이는, 흥분된 모습이란 뭔가 하면 몸을 빠르게 흔들거나 꼬리를 막 빠르게 흔들거나 막 우리가 보면 즐거워하는 것 같지만 막 엄청나게 급하게 <laughs> 뭐 이러고 있는 행동. 문 앞에서의 강아지의 주도적인 행위를 막아야 돼요. 이때는 주도권이라는 게 없어요. 4개월 미만에. 그런데 우리가 사춘기 이전에 이걸 가르쳐 놓지 않으면 사춘기는 어느 날 자고 일어나니까 사춘기 반응이 일어나요. 갑자기 지저대고 가는 게 일어나요. 그래서 그 전에 얘한테 이 문 앞에서의 주도권이라는 그런 형식을 만들어주면 안 돼요. 가족이 나가도 뒤에 쫄래쫄래 따라오다가 문 닫고 갔네. 에이 나도 가야지라고 돌아서거나, 손님이 와도 급하게 가서 막 손님을 매달리거나 냄새 맡는 걸 우리가 뒤로 밀어서 하지 말라고 가르쳐줘야 돼요. 미리. 그리고 가족이 들어올 때도 흥분돼서 쫓아나오면 안 된다고 이렇게 밀어야 됩니다. 뭘로 밀어요? 넓은 도구로 밀면 어떤 도구도 돼요. 딱딱하고 넓으면 돼요. 손발로 밀지 마세요. 그거는 잘 못 알아들어서 나중에 5개월 넘으면 손발 암만 밀어도 막 장난치듯이 막 달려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 앞에서의 주도권이 없는 시기이긴 하지만 다 큰 애들, 5개월 넘은 애들이 보이는 이 주도적인 행위를 미리 하지 않도록 막는 게 아주 중요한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 뭔가 하면 강아지에게 독점욕을 만들어주면 안 됩니다. 독점욕. 독점물이라는 건 뭔가 하면 강아지에게는 가장 중요한 게 음식이죠. 음식, 사료, 간식, 사람이 먹는 음식 이런 것들, 또는 어떤 강아지들은 물건에 아주 집착하는 애들이 있어요. 볼펜, 뭐 립스틱, 뭐 사소한 조그만 액세서리 같은 거, 또는 양말 뭐 이런 거에 집착하는 애들이 있는데요. 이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머리핀을 하나 강아지가 내가 여기 냅뒀는데 냅다 물고 갔어요. 뭐 하는지 지켜봐야지, 재밌게 노나 지켜봐야지, 이렇게 있다가는 나중에 여기에 독점욕이 생겨요. 이게 나중에 못 뺏는 애가 돼요. 그래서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는 이 2, 3, 4 이런 시기에 이 연령대에 이거를 가지고 가면 그냥 보고 있다가 내놔 이러는 게 아니에요. 내놔가 아니라 일단은 다소 억지스럽게 뺏어냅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놔봐요. 그러면 강아지가 이걸 가지러 옵니다. 다시 가지고 갈라 할 때 이건 내 거라는 걸 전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내 소유고 어른이 먼저 이걸 차지할 수 있어를 가르쳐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딱 떨어뜨렸는데 다시 물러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거라는 표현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내 건데라는 개들이 실제로 보이는 행위적인 표현을 해야 됩니다. 내 건데, 내 걸 덮으면서 이렇게 엎으면서 내 거라고 먼저 보여주고 나서 그래도 얘가 모르겠고 내놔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판으로 밀어주면 돼요. 개들은 겁을 주듯이 막 이래갖고 이빨을 팍 찍는 정도의 충격을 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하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손으로 해도 그게 무는 거하고 흡사하지만 특히 강아지가 어리거나 우리가 강아지에게 마음이 약할 때는 이거 하기 힘들어. 그래서 그냥 에이 그러고 단호하게 탁 밀어내면 돼. 그러면 알아들어요. 이해되시죠? 음식을 줄 때 마찬가지예요. 사료 주는 방법은 제 영상에 있습니다만 사료 그릇을 들고 있을 때부터 강아지가 쫓아오면 안 돼요. 이미 뭐예요? 선점하는 거죠. 선점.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내 거, 내가 먼저 먹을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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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내놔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놓고 또 탁 덮고 얘가 계속적으로 시도하면 침범하지 마로 밀어내야 됩니다. 음식 똑같은 거죠. 간식도 똑같잖아요. 간식도 내가 간식을 내려주면 얘가 돌아오면 내 건데 라고 먼저 이렇게 화내는 큰 개의 행동을 한 다음에 그래도 얘가 포기하지 않으면 밀어내면 돼요. 그럼 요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는 5개월 될 때까지는 얘는 내 앞에서 이거 만지지도 못해야 돼요. 가져가면 안 돼. 아니죠. 내 거라는 거 가르쳐 놓고 내가 여기서 떠나면 얼마든지 쓰거나 네가 차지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내 앞에 냅뒀을 때는 이런 어떤 물체나 간식이나 사료나 냅뒀을 때는 내가 내 거잖아 라고 가르쳐야 단호하게 야! 내 거니까 떨어지라고 밀어냈죠. 얘가 받아들였어요. 여기 멀리 있다 아니면 딴 데 가버렸어요. 내 거라 인정했기 때문에 벗어난 거. 인정하지 않으면 옆에서 막 이럽니다. 이거 인정하지 않겠다 못된 애들. 이러면 안 돼요. 이거는 오랫동안 반복해야 되는데 보통 애들은 이렇게 몇 번만 반복하면 그냥 가든지 멀리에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에이 가야지라고 가면 돼요. 나는 더 이상 이걸 소유하지 않겠다고 표현하는 거죠. 내가 떠났단 말. 그러면 강아지는 이걸 차지할 수 있어요. 이게 2, 3, 4, 5개월 우리 집에서 가르쳐야 될 훈육 세 가지란 말이에요. 이것만 잘 해보세요. 다른 집은 뭐 4개월도 안 됐는 뽀메가 막 짖고 문다 하더라. 미니 비숑이 이거 뭐 한 개 갖고 가서 뺏으려면 확 덤빈다 하더라. 이런 문제 우리 집 강아지에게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견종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